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족 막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색종이, 그리고 A4 용지, 그리고 풀 또는 색연필 또는 사인펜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A4 용지가 없다면 줄공책을 사용해도 좋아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나눠준 색종이 봉투에서 여러분의 가족 수만큼 색종이를 꺼내주세요. 3개면 3개를, 4개면 4개를. 만약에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하고 싶으면 6개를 꺼내도 좋고요. 2명이면 2개를 꺼내면 됩니다. 선생님 가족은 4명이니까 4개를 꺼낼게요. 자, 우리 이제 가족 막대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접는데 윗부분을 조금 남겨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요만큼 남겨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 뒤로 돌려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손가락 마디 정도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어줬으면 계속 접어주세요. 여기 선에 맞춰서 또 접고, 또 접고, 또 접고, 또 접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 접었을 때 이렇게 조금 남았죠? 조금 남았을 때 이제 이게 떨어지지 않게 풀칠을 해줄 거예요. 만약에 풀이 없으면 테이프로 붙여도 좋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풀칠을 해서 붙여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풀칠을 해서 붙여줄 겁니다. 자, 이렇게 만든 막대, 가족 막대는 가족 수만큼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거를 옆으로 치워두고 이제 A4 용지를 준비해 주세요. 줄공책을 뜯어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먼저 가족의 얼굴을 그려볼 거예요. 가족의 얼굴을 그릴 때는 여러분의 가족의 특징을 잘 살려서 그려주세요. 선생님은 선생님 동생을 그려볼 거예요. 선생님의 동생은 앞머리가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의 동생은 머리가 길어요. 그리고 핀 꽂는 것을 좋아한답니다. 그 다음에 웃는 얼굴을 항상, 항상 웃는 얼굴을 해요. 그 다음에 코가 오똑한 편이에요.
그리고 항상 해맑게 웃습니다. 자, 이제 다 그렸으면 색칠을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예쁘게 머리핀도 얼굴도 다 색칠했어요. 이제 이렇게 색칠했으면 얼굴 모양으로 오려줄 거예요. 다 오렸다면 얼굴 모양을 막대에 붙일 거예요. 막대 위에 이렇게 풀칠을 해서 가족 얼굴을 붙여주세요. 자, 동생 막대를 다 만들었습니다. 이제 다른 막대들도 전부 특징을 살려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가족을 다 만들어 주세요. 자, 이제 다 만들었으면 선생님이 할 일을 줄게요. 지금부터 가족 막대를 하나씩 들고 가족을 소개해 볼 겁니다. 먼저 가족의 특징을 말하고 두 번째로 하는 일을 말해 봅시다. 선생님이 예시로 하나 해볼게요. 이 막대는 동생 막대입니다. 동생은 앞머리가 있고 잘 웃습니다. 동생은 학교에 다니고 집에서 설거지를 합니다.